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초는 하얀 꽃을 참 앙증스럽게 피우고 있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검붉은 점들이 박혀 있습니다. 태자의 묘 근처에서 난다 해서 태자삼입니다. 그리고 이 지상부를 나물로 먹을 때는 개별꽃이라고 해서 이렇게 잎과 줄기, 뿌리까지 함께 채취해서 살짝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합니다. 여기 잎의 모습이고요. 이렇게 꽃은요, 한두 개씩 꽃이 달린 것도 있고 여러 개 달린 다와 개별꽃도 있고 또 잎이 가는 잎 개별꽃도 있고 종류가 몇 가지 있습니다. 다 같이 사용합니다. 중국에서는 이게 귀한 약재로 쳐서 시중에 판매하기도 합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뿌리 몇 개 채취해 봤습니다. 잎의 모습이고 뿌리의 모습입니다. 이 뿌리를 태자삼, 또 애기산삼, 동삼이라고 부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산 계곡 깨끗한 물에 씻어 가지고 그냥 생으로 먹어보면 인삼맛도 납니다. 이처럼 이 태자삼은 봄철에 어린 순과 이 뿌리까지 채취해서 나물로 먹고 또 뿌리만 약재로 사용할 때는 가을에 채취해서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 태자삼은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약간 따뜻하고 독성이 없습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사포닌, 칼슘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자양강장에 좋고 병후 쇠약해진 몸을 이렇게 다스리는데 아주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항암에 좋아서 위암, 폐암 같은 암 치료로 사용을 할 때는 가을에 캔 이 뿌리를 하루 30 내지 50g씩 진하게 달여서 수시로 이렇게 차처럼 복용합니다. 오늘은 자양강장에도 좋고 병후 체력이 쇠약해졌을 때 좋은 효능이 있고 그에 다양한 효능이 있는 바로 이 태자삼 개별꽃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